빨리 잡힌 게, 그 빨리 그렇게 폭로가 나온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. 그거 폭로 안 나오고 있다가 쌓이고 쌓여가지고 SM이랑 계약 끝나고 중국 가서 활동하잖아. 그럼 걔 크리스 됐어. 루카스 nct 탈퇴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. 그룹 없이 sm 남아서 개인 활동한다던데 하는데 어, 저는 이거 잘못됐다고 봐요. 그러니까 sm 팬들이 과연 루카스를 원하냐고. 여러분, 루카스를 원해요? 저 중국 가가지고 사발이 오발이 걸치고 있던 애, 와, 그, 그 양다리도 아니야. 사다리 오다리야. 사다리 오다리. 팬들이 원해? 저는 sm 팬들 중에 그 누구도 정말 SM을 사랑하는 팬들이라면 루카스 안 원한다고 생각할 거야. 여러분, 아이돌 하면서 제일 기본이 뭐예요? 아이돌이라는 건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에게 나를 파는 거잖아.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쓰는 거잖아. 그런데 왜 그런 사람들을 놔두고, 아니 뭐 여자친구 한 명 있고 그런 거야. 아니, 연애할 수 있지. 아이돌들 다 몰래 연애하는데 연애 정도야 할 수 있어. 했다가 걸릴 수 있어. 막 미친 듯이 막 유사 연애하고 막 그런 애들 아니면은 연애했다가 걸렸다 해도 야, 저 나이 때 연애해야지 하면서 그래도 어, nct 음악 들어주고 다 루카스 팬하고 한단 말이야. 정상적인 팬들은. 아이돌로 돈을 얼마나 많이 벌어. SM에서 그룹 세 개예요. 세 개. 정산을 얼마나 많이 받을 거야, 정산을. 안 그래요? 어마어마한 정산을 받을 거야, 루카스는. 그룹을 세 개를 하는데 그런 상황에서 중국 가가지고 여자 등쳐먹고 살았어. 그것도 지역별로 여자 한 명씩 두고 여자 등쳐먹고 살았어. 여자 만나는 것조차. 그거 참는 게 뭐가 어려워? 하나도 안 어려워요. 여자 만나는 건 말이죠, 내가 신경 쓰고 시간을 써야 되는 거예요. 사실 여자를 안 만나는 게 더 에너지를 쓰지 않는 일이에요. 커플보다 솔로가 시간 더 많아. 에너지 더 많이 남아. 그런데 그 가만히 있는 거조차 못해서 네 명, 다섯 명을 만나고 여자들 등쳐먹고 다닌다는 건, 그리고 자 봅시다 여러분. 폭로가 네 명인가 다섯 명한테 나왔잖아요. 자기가 밝혀지기 싫어서 폭로 안 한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. 여러분, 세상 모든 사건 사고에서 다 폭로가 일어날까요? 아니라는 거예요. 음주운전 딱 한 번 했는데 여러분 걸려요? 아니에요. 음주운전 백 번, 천 번 해야 한 번 걸려요. 그러면은 폭로자가 네 명이라는 거는 네 명이 아니라는 얘기야. 팬들이 무서워서 가만히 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. 한 번만 해서 걸리는 놈 없습니다. 뭐 살인사건 이런 거 아니면 사기꾼이 사기쳐서 감옥 가잖아요. 그러면은 그 한 건으로 감옥 가겠지만 피해자는 열 명이야. 사기꾼이 피, 감옥 가면은 피해자가 열 명이고 음주운전자가 한 번만에 음주운전 걸리지 않아. 폭로가 네 명이야. 폭로가 네 명. 아이돌 활동하면서 제일 기본이야. 여자관계.
여자 관계, 남자 관계. 제일 기본이야, 제일 기본. 가만히 있는 것도 못해. SM 팬들이 원할까? 저는 진짜 에스엠을 사랑하는 팬들이라면 루카스를 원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에스엠은 엔시티에서 루카스를 탈퇴시킬 게 아니라 내보냈어야 됐어. 회사 이미지 훼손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고 그리고 나서 내보냈어야 됐어. 어차피 걔 중국 가면 잘 먹고 잘 살아. 왜 끌어안고 있는 거야? 받을 돈 다 받아내고 쫓아내야지. 그리고 저는 루카스가 그래도 그나마 빨리 잡힌 게, 빨리 그렇게 폭로가 나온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. 그거 폭로 안 나오고 있다가 쌓이고 쌓여가지고 에스엠이랑 계약 끝나고 중국 가서 활동하잖아. 그럼 걔 크리스 됐어. 그 벌은 못 고치고 그렇게 쭉 스타였잖아. 그러면은 에스엠이랑 계약 다 끝나고 칠 년 다 채우고 이 차 계약 안 하고 중국 가겠지? 그럼 중국 가지? 그럼 걔 거기서 크리스 돼.